그런 다음에 연립부등식이라고 하는 걸 배우게 되는데, 연립부등식 영역 아주 쉽다. 뭐냐면 얘들아, 연립부등식이라고 얘기하는 건 공통으로 만족하는 거잖아. 그지? 그런데 연립부등식의 영역은 연립부등식의 영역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이 영역이라고 얘기하는 건 두 가지 종류가 있어. 첫 번째 종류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, 알았어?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류는 이렇게 곱해져 있는 경우, 두 가지가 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아주 쉬운 걸로 하나 해줘 볼게. y가 x보다 크대. 또 y는 x제곱보다 작대 라고 하는 형태의 그래프하고, 요걸 다 넘겨줘. 요걸 다 넘겨주는 거야. 다 넘겨주면 y 빼기 x, 그 다음에 y 빼기 x제곱이라고 얘기할 때 잘 봐봐. y 빼기 x는 양수야. 그지? 영보다 작잖아. 이걸 식을 변형하면 이렇게 되잖아. y 빼기 x는 양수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형태고, 요거는 y 빼기 x제곱은 어떻게 돼? 영보다 작잖아. 그럼 두 개를 양수 하나 음수니까 뭐가 되지? 음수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두 가지로 선생님이 표시를 해줘 볼게. 그러면 연립부등식 영역 어떻게 푸는지 잘 봐봐. 두 개의 유형밖에 없어. 근데 첫 번째 유형은 사실은 눈 감고도 누구나가 풀 수 있는 거. 두 번째 유형이 여러분들한테 헷갈리게 하는 건데 <clears throat> 봐. 이거 그래프 못 그리는 사람 있나? 다 그리잖아. 그래서 첫 번째 거 보면 이 첫 번째 해설 보게 되면 쫙 표시해놓고 y는 x라고 얘기하는 그래프를 싹 그려. 그런데 아까 설명했잖아. y가 더 크거든. 그럼 그래프의 위쪽, 저쪽이겠다. 저쪽. 그지? 그 다음에 y는 x제곱 쫙 그려. 싹 표시했어. 그러면 사실은 얘들 찾아보면 알겠지만 요게 일 콤마 일일 거야. 됐지? 그 다음에 그래프의 얘는 어디야? 아래쪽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이쪽이 되거든. 이쪽. 그래프 아래. 됐니? 그럼 선생님 이렇게 해줘볼게. y는 x의 그래프의 위라고 얘기하게 되면 요렇게 노란색 선으로 봐. 노란색 선으로 봤을 때 이쪽이 되는 거야. 이쪽. 이쪽. 이렇게. 됐니? 그 다음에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형태를 보게 되면 이렇게 그려졌을 때 y는 x제곱의 그래프 그려졌을 때 아래쪽이라고 얘기하면 이쪽이 되는 거야. 이쪽. 이쪽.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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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니? 그래프의 위는 저쪽일 테니까. 그럼 두 가지가 동시에 겹쳐지는 부분 어디니? 라고 얘기하면 파란색으로 표시하면 노란색하고 빨간색이 겹쳐지는 부분이잖아. 그러니까 이 부분이 되는 거야. 이 부분. 이 부분. 이 부분하고 또 어디? 이쪽 부분. 이쪽 부분. 그러니까 빗살 무늬를 쳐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. 이렇게 찾아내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. 그런데 두 번째 걸 해설하게 되면, 두 번째 걸 해설하게 되면, 두 번째 거는 그래프가 똑같이 그려진다고 하더라도, 봐봐, 어떻게 해요? 라고 얘기할 때 봐. y 마이너스 x, 어떻게 하지? 라고 얘기했을 때 그냥 y 마이너스 x는 영이라고 둬. 아, 그럼 y는 x겠지 뭐. 그지?
그 다음 y 마이너스 x제곱, y 마이너스 x제곱을 영이라고 둬. 그럼 y는 x제곱이겠지. 먼저 이렇게 그려놓는 거야. 그려놓고 나면 y는 x제곱의 그래프, y는 x 딱 그리잖아. 요게 일이고 요게 일이겠죠. 일. 딱 표시해놨지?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전에 그랬잖아. 한 점 대입한다라는 개념으로 문제를 풀지만 이 문제는 조금 달라. 뭐냐면 봐. 아까 전에 음수라고 얘기했는데 보게 되면 야, 이러한 숫자하고 이러한 숫자 어떻게 하고 있니? 곱했잖아. 그지? 곱해서 음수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가 플러스일 땐 하나는 마이너스, 하나가 마이너스일 땐 하나는 플러스. 그지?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 여기는 and고 여기도 and란 말이야. 그런 다음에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되지? or. 이런 경우와 이런 경우가 나눠지니까 or로 해서 합쳐야 된다고. 그럼 어떻게 해요? 라고 얘기할 때 봐. 첫 번째 부분에 빗살무늬를 쳐줘볼게. 봐봐, 이번에는. y 마이너스 x가 양수야. 그럼 y가 x보다 큰 거니까, y가 x보다 큰 거니까 이쪽이잖냐, 이쪽. 이쪽 이렇게. 선생님 흐리게 지금 칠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칠하고 있어. 전부 다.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x가, y 마이너스 x제곱이 음수잖아. 그치? 얘가 음수니까 y가 x제곱보다 작으니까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한다라고 얘기하면 이쪽이겠지. 칠해지는 부분. 슉 칠해지면. 이쪽. 이렇게. 또 이쪽. 그지? 이쪽. 그러다 보니까 칠해지는 영역만 냅두고 싹 지우는 거야. 두 가지가 동시에 칠해지는 부분을 보게 되면. 사실은 얘들아, 이 밑에도 칠해지는 거지만 밑에도 칠해지는 거지만 선생님이 지금 제껴버린 거지, 그지? 먼저 이렇게 싹 지웠어. 그러면 실제 칠해지는 부분 어디? 보니까 이 부분이 칠해지고 있다. 이 부분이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이 부분이 칠해지고 있다. 어, 그럼 선생님이랑 똑같은데요? 아까랑? 그지? 똑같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. 잘 봐봐. 두 번째 거가 y 마이너스 x가 어, 음수야. 그지? 그 음수가 되면 어떻게? 아래로 내려간다고. 아래로 내려가면 이 부분이지? 샥 표시한다. 아래로 내려가면 다 칠해서 파란색으로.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하는 게 이번에 양수니까 위쪽이잖아. 그래프의 위쪽. 그러면 위쪽, 그러면 여기 다 칠해지는 건데 겹쳐지는 부분 어디야? 요 부분만 겹쳐진다고. 요 부분만. 요 부분만. 됐어? 그래서 칠해지는 영역은 또 지워지면 두 개가 겹쳐지는 부분을 칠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 되더라 라는 거지. 그러면 저렇게 곱해져 있는 것의 특징은 두 가지 또는 세 가지, 네 가지 막 나온다고. 왜 그러냐면 이쪽에서 보게 되면 얘네들은 영보다 크다, 영보다 작다로 딱 끝나지만 이거는 영보다 크면 얘는 영보다 작아야 되고 영보다 작으면 영보다 커야 되고 해서 영역에 대한 개수가 훨씬 많아지는데, 그러면 이런 걸 찾아낼 때 어떻게 합니까? 라고 얘기할 때 영역을 가만히 보는 거야. 영역을. 영역을 나눌 줄 알아야 돼, 니네들이.
선생님이 좌표 평면을 그리지 않아 볼게. 봐. 이렇게 그려놓고 얘들아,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잖아. 나눠져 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 첫 번째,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 다음에 세 번째, 그 다음에 네 번째 라고 얘기할 때 이쪽은 어차피 첫 번째 일 번이랑 똑같단 말이야. 네 개의 영역이라고, 네 개의 영역 중에 한 점을 대입을 해. 예를 들어서 여기를 대입을 했다. 여기를 대입을 했다. 그래서 만족을 한대. 그럼 여기를 막 칠할 거 아니야. 지금 문제처럼 이렇게 막 칠하고 나면 그 다음에 영역에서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붙어져 있지, 영역에. 그지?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붙어져 있잖아. 붙어져 있으니까 걔는 제외시키고, 그 다음에 일 번하고 사 번도 붙어져 있잖아. 일 번하고 사 번도 붙어져 있잖아. 그럼 사 번도 제외시키고, 일 번하고 삼 번은 붙어져 있는 게 아니라 점에서 만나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걔를 칠해주면 한 칸 건너 칠해준다라는 개념으로 도입을 하게 되면 연립 부등식의 영역까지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칠하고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문제는 잠시 후에 풀어보도록 하고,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해를 돕게, 돕도록 하겠습니다.